네, 1983년에 출범해서 이후에 올해로 40번째 시즌을 맞는 프로축구 K리그가 지난 19일에 개막한 가운데 8개월간의 대장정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역대 가장 이른 시기에 개막한 거라고 하는데요. 출근길 인터뷰. 네, 오늘은 이종권 한국프로축구연맹 홍보팀장을 만나서 오미크론 급증에 따른 관중 입장과 올 시즌 K리그의 볼거리 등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정다윤 캐스터 나와주시죠.
네, 출근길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이종권 홍보팀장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국내 프로축구가 지난 19일에 개막을 했습니다. 역대 통틀어서 가장 이른 개막이라고 하던데요.
예, 올해는 월드컵이 열리는 해입니다. 그런데 이제 올해 카타르 월드컵은 예년 대회와는 다르게 11월 겨울에 열리게 됩니다. 이 때문에 저희 K리그는 10월 말까지 모든 일정을 마치고 대표팀 소집에 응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정을 다 땡겨서 2월 19일에 역대 가장 빠른 개막을 이렇게 맞게 됐습니다.
네, 또 어느덧 코로나19가 K리그에 영향을 끼친 지 올해로 벌써 세 번째 시즌입니다. 선수 안전 등을 위해서도 많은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 선수단 대상으로는 다중이용시설 방문 최소화하고 또 선수들과 사무국 직원 간에는 접촉을 또 최소화하고 미디어 인터뷰 시에는 거리두기 이런 사항들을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그 내에서 소수 감염자가 생기더라도 그게 집단 감염으로 확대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매 경기 3일 전에 선수단 중에서 경기 출장이 예정된 선수들 5명씩 선별을 해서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를 하고 연맹에 보고하고 이런 절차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또 오미크론이 급증하는 상황에서 프로축구 관중 입장에 관한 매뉴얼도 궁금한데요.
예, 각 구단에서는 백신 접종자 전용 구역하고 백신 미접종자까지도 입장을 할 수 있는 구역하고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눠서 병행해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백신 접종자 전용 구역 같은 경우에는 방역 패스가 적용이 되고 또 취식이 가능하고 좌석 간의 거리두기를 할 필요가 없고요. 반면에 미접종자까지 입장이 가능한 구역 같은 경우에는 취식은 금지되고 또 좌석 간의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정부 방역 지침에 따라서 육성 응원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네, 또 이번 시즌은 FC 바르셀로나의 유스팀 출신인 이승우 선수 등 유독 이적생들이 관심을 끄는 모습인데요. 관전 포인트를 짚어주신다면요.
네, 올해 개막전부터 이승우 선수 그리고 지금 전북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백승호 선수 둘 다 FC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인데요. 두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돼서 굉장히 큰 화제를 모았었고요. 그 외에도 지금 제주 입단이 확정된 구자철 선수, 또 아랍에미리트에서 활약을 하다가 이번에 인천에 입단한 이명주 선수 등 해외파 복귀 선수들의 활약이 이번 시즌을 지켜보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또 전북현대와 울산현대의 우승 경쟁, 그리고 그에 도전하는 제주라든가 또 다른 팀들 영입을 대대적으로 한 다른 팀들의 도전, 이런 점들이 이번 시즌을 지켜보는 흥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출근길 인터뷰였습니다.